누가복음 8장 49절에서 56절까지 시작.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을 더 괴롭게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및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희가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가라사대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신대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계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평안을 주신다. 세 번만 시작. 하나님은 평안을 주신다. 하나님은 평안을 주신다. 하나님은 평안을 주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을 해요. 예수께서 이 땅에 우리에게 오신 이유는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평안. 평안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이 마음의 문제를 얘기하는 거야. 성경은 이렇게 편안이라는 말도 있고 평안이라는 말도 있고 평강이라는 말도 있는데, 편안은 말 그대로 몸이 편한 거야. 아프지 않고 괜찮은 거. 평강은 주로 이제 영혼의 문제를 말할 때 쓰는 거야. 그런데 이제 말 그대로 평안은 이 마음의 문제거든. 우리 마음의 문제. 그러니까 예수는 그걸 위해 오셨다 이렇게 돼 있어. 자, 에베소서 2장 16절에서 18절까지 좀 잠깐 봐요. 에베소서 2장 16절에서 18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어요. 거기 보면 17절에 또 오셔서, 예수가 오셔서 십자가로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 사이를 하나 되게 하셨는데 어떻게 하셨느냐? 먼 데 있는 너희, 이건 이방인이란 뜻이야. 먼 데 있는 너희에게도 평안을 전하시고 마음에 두려움이나 근심이 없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믿을 마음을 주시고, 또 가까운 데 있는 자들이라는 얘기는 누구냐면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유대인들하고 이방인들하고는 원래 절대로 함께 섞이지 못하는 사람들이잖아. 유대인들은 이방인들 믿음 없다고 그러니까 무시하고, 또 이방인들은 유대인들 정말 유일신만 섬기고 저 꼴통이라고 무시하고 서로 그랬던 것인데, 양쪽의 마음을 다 부드럽고 평안하게 해서 이방인과 유대인이 다 하나 되게 하려 하십니다. 어떻게? 18절에 보면 성령 안에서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평안을 전하셨다. 이렇게 되어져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는 오늘 이 한 구절에만 무슨 얘기냐면 마음에 평안이 있어야 어쨌든 이간질 당하지 않고 먼저 믿은 자나 나중에 믿은 자나 함께 할 수 있고, 부모나 자식이 함께 할 수 있고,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함께 할 수 있고, 그 결과로 성령으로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 이 얘기야. 뒤집어 얘기하면 평안이 깨지면 가족 간에도 여러 가지 상황 간에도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다 이간질을 하고 깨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도 분명한 제한을 받는다 이 말이라 이거지. 그래서 성경은 또 이렇게 얘기해. 자, 로마서 8장, 로마서 8장 6절을 좀 보세요. 로마서 8장 6절 함께 읽읍시다. 로마서 8장 6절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랬어요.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으로 할 수 있는 것의 결과는 뭐냐면 사망이다. 이게. 성경은 죽음이란 말도 있고 사망이란 말도 있는데 그게 조금 뉘앙스가 다른 게 뭐냐면 죽음은 말 그대로 육체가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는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다 죽어. 목사라도 죽고 불신자라도 죽고 다 죽어. 그런데 목사나 믿는 자들은 사망을 하지 않겠지만 안 믿는 자는 사망을 해요. 사망이 뭐냐면 사가 죽고 그 다음에 망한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죽는 건 다 똑같이 오는데 육신의 생각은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죽음 다음에 망하는 일이 있는 것이고, 믿는 사람들은 죽은 다음에 망하지 않고 이제 복으로 가겠지. 그래서 육체의 생각은 사망, 죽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망하는 대로 끝나고, 영의 생각, 정말 영적인 사람은 뭐냐? 생명만 얻는 게 아니라 평안도 얻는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심령이 편안한가? 이것은 결국 내가 영의 생각으로 사는 사람인가 육체의 생각으로 사는 사람인가의 어떤 경계선과 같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내 마음이 막 불안하고 힘들고 괴롭다? 그거는 상황이 그래서 그래. 아니, 그거는 정말 영적으로 잘 봐야 될 부분이라 이 말이지. 그래서 성경은 또 이렇게 말하는 거야. 자, 요한일서 4장, 요한일서 4장 18절.
요한 1서 4장 18절, 17절부터 읽읍시다. 17절 시작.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느니라. 여기는 담대함은 평안과 같은 말이고 두려움은 평안의 반대말로 쓰고 있는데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다. 그러니까는 두려워하면 하나님께서 벌 주실 거야 이게 아니라 아까 말한 대로 평안이 없는 육체의 생각은 망하는 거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억지로 망하게 하신다는 뜻이 아니라 두려운 마음이 계속 들고 불안한 마음이 계속 들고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평안으로 못 가고 망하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그래서 주의하라 하는 것이야. 그래서 왜 귀신을 쫓을 때에도 막 불안한 사람들 평안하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예수께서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는 어떤 집에 들어가든 제일 먼저 평안부터 빌어라 이렇게 돼 있어. 우리는 흔히 그걸 뭐라고 하냐면 가서 복 빌어라 이렇게 돼 있는데 성경은 단어가 복이란 단어 말고 평안을 빌라 이렇게 되어져 있다고. 그러니까 결국 평안이 복인 거야. 평안이 복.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시험을 칠 때도 막 불안해. 그렇다면 이제 거기는 이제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은 거니까 그걸 믿음으로 바꾸는 게 필요한 거고, 아빠라고 안 그러나? 막 교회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하다 보면 앞날에 생각하면 좀 아득하기도 하고 두려움이 확 오지. 와, 이게 왜 이렇게 안 될까? 뭐 이래서 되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어쨌든 안에서 해결되지 않으면 막 고집을 부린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하나님 앞에 해결받아야 되는 문제라 이 말이에요. 그 해결할 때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면 기도야. 예수께서 늘 말씀하셨잖아. 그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계속 갈 때 두 가지 마음 때문에 두렵고 떨리잖아. 이걸 내가 죽어야 되나 아니면 정말 내 뜻대로 안 죽어도 되는 건가. 그런데 그 마음의 평안이 확 들어와서 아, 내가 죽으러 간다. 딱 이렇게 마음이 정해지듯이 그 마음을 이렇게 주장해 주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기도라 이 말이지. 기도. 성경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분명히 다르다 그랬어. 자, 요한복음 14장 27절. 요한복음 14장 27절. 함께 읽읍시다. 요한복음 14장 27절. 자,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랬어요. 내가 주는 평안은 예수의 평안, 내가 가지고 있는 평안인데 그 평안은 어떤 평안이냐? 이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이 말이에요. 세상의 평안은 이거야. 딱 보니까 앞이 일이 잘 될 것 같아.
시험 문제를 딱 받았더니 오, 내가 다 아는 문제야. 아, 그럼 당연히 평안하지. 응? 아, 내 주머니에 돈이 엄청나게 많아. 아, 그럼 당연히 평안하지. 내 주변에 사람들이 막 점점 점점 막 몰려들어. 그래가지고 나를 다 좋아한대. 아, 그럼 평안하지. 그런데 언제 안 평안하냐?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몰라. 아니면 앞으로 가는 길이 점점 어려울 것도 같아. 그러면 이제 안 평안하지. 괴로운 거지, 그때부터. 세상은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환경이 좀 좋아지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야. 환경이 좋아지게. 그런데 하나님이 인도해 나가시는 방법을 보면 좀 다르더라고. 예를 들어 출애굽했어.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디로 끌고 가시느냐 하면 홍해바다 앞으로 끌고 가셔. 그럼 그들이 평안할까 두려울까? 두렵지. 그런데 세상이 주는 평안은 그런 홍해바다를 안 만나야 평안해. 근데 믿음의 평안은 그걸 만나도 평안해. 왜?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이제 그게 믿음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믿음은 뭐냐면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면 무슨 얘기냐? 자, 8장 40절을 좀 잠깐 봐요. 40절 함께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더라 그랬어. 예수께서 오시니까 사람들이 너무 환영해. 너무 좋아해. 그 전까지는 막 핍박하고 그랬는데 예수가 능력도 나타내시고 막 병든 자도 고치고 그러니까 와, 여기서도 능력 나타내겠다 싶으니까 다 환영했어. 그 중에 회당장인 야이, 지금으로 따지면 목사야. 41절 시작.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12살 먹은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러라 그랬어요. 목사인데 자기 딸이 아파서 죽어가. 죽어가는데 죽어가는 딸 옆에서 간호하는 게 아니라 예수 앞에 막 와가지고 물 앞에 엎드려서 발 앞에 엎드려서 막 자기 집에 와달라고 심방을 청하는 거야. 왜? 죽어가는 딸을 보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가 오시면 살 수 있다고 믿으니까 그 믿음 때문에 자식이 죽어가는 게 두려운 게 아니라 예수 만나면 살겠다는 평안으로 온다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이상한 아빠지. 예를 들어 신영이가 아파서 죽어가는데 아빠가 병원 옆에서 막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막 교회 가가지고 기도하고 있어. 믿는 사람 입장에선 진짜 목사님이네 이러겠지만 믿지 않는 뭐야 애비야? 이렇게 한다 이 말이야. 그런데 이 야이로는 결과적으로 그 평안을 지켜서 예수께 왔어. 근데 예수께서 야이로의 말을 듣고 그 집에 가는 길에 전에 한번 말했던 12해 동안 혈루병 앓았던 여자를 만났다고. 그러니까 그 여자 만나고 그 여자 고쳐주고 고쳐줬으면 그냥 가시면 되는데 누가 내 옷을 손댔냐 물으시고 언제부터 그랬냐 물으시고 네 믿음이 구원했다. 그러니까 그 아빠 마음이 어땠을까? 지금 빨리 딸 때문에 막 죽어가니까 가야 되는데 예수님은 느긋하게 그냥 만나는 사람 이 사람 얘기하고 저 사람 얘기하고 이러면 이제 막 안달복달 하는 거지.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그러고 있는데 집에서 사람이 온 거야. 아까 얘기하지? 뭐라고 얘기하지? 49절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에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선생님 괴롭게 할 필요 없다고. 그 말을 들었을 때 이 아버지 마음이 어땠을까? 낙심도 되고 예수님에 대한 원망도 있었겠지. 그러니까 내가 좀 빨리 가자고 안 그랬냐? 뭐 이런 생각도 있었겠지. 아니면은 막 진짜 멍해졌을지도 몰라. 멘붕이 왔을지도 몰라. 그런데 거기에 예수께서 딱 한 가지만 말씀하신다고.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 무슨 얘기냐면 처음 네가 왔을 때도 네 딸은 죽어갔었고 지금은 죽었고 사람이 볼 때는 죽어가는 것과 죽은 게 더 나빠진 것 같지만 네 힘으로 못하는 건 똑같잖아. 아니 죽어가는 딸을 그냥 보고 있는 것과 죽은 딸을 보는 것과 우리 생각에는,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이 그러지, 그 뒤에 보면 예수께서 죽는 게 아니라 잔다 이러시는데 그들이 다 죽은 것을 아는 거로 자기들 생각에는 다 죽고 끝났으니까 비웃었다 그랬어요. 그런데 예수는 무슨 얘기냐? 죽어가는 것이나 죽은 것이나 네가 볼 때는 무능한 건 똑같은데 어차피 네가 안 돼서 내게 왔던 거잖아. 그러니까 처음에 가졌던 두려워하지 않는 그 믿음만 가지고 있어. 그러면 내가 너를 도울 테니까. 근데 사람들은 상황이 어려워지면 믿음 있다가 자빠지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이번엔 잘 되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부딪혔는데 또 안 되면 아, 예전처럼 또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또 마음이 무너지기도 하고, 그때 예수께서 믿음이란 건 뭐냐? 그 믿음을 두려움에서 이렇게 건져내는 게 믿음이다. 그때 아까 제일 중요한 방법이 뭐라고? 기도하는 거라니까. 근데 사람들이 거꾸로 생각해요. 야, 내가 이번에는 기도 많이 했으니까 잘 될 거야. 아니, 잘 안 돼도 그때 기도하는 거야. 그런데 사람들이 공부 많이 했으니까 시험 잘 보겠지. 이것처럼 기도 많이 했으니까 잘 되겠지. 그렇게는 말씀하신 적이 없다고. 기도는 내 마음의 평안을 잡는 도구라니까. 물론 많이 했으니까 더 잘 도우실 수 있겠지. 그건 이제 우리 생각이고 하나님께서 더한 일을 보이시기 위해서 더 큰 평안과 능력으로 도우실 수 있지 않겠어요? 아빠도 최근 들어서 많이 이렇게 좀 불안하고 답답하고 두려운 부분들이 실제로 있었던 것도 사실이야. 그러니까는 여러 이제 100일쯤 이렇게 넘어가게 되니까 참 감사하다 이런 마음도 있으면서 그럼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마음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그냥 사실이라고. 그런데 이제 말씀 준비하면서 분명히 한 가지, 믿음은 뭐냐? 두려워 말고 그 마음과 생각을 평안으로 믿고 맡기는 거야. 왜냐하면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까. 우리는 다 불안에 떨고 살아. 육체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다 불안에 떨고 산다니까. 왜냐? 아까도 얘기했잖아. 불안하고 두려운 건 두 가지야. 몰라서.
잘 안 될 것 같아서. 모르는 건 한 치 앞도 몰라. 그러니까 늘 불안할 수밖에 없겠지. 또 우리는 항상 기억 가운데 보면 좋은 기억이나 나쁜 기억이나 이렇게 남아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쁜 기억도 막 올라오고 좋은 기억도 올라와. 근데 좋은 기억 올라오면 전에도 좋았으니까 앞으로도 좋겠지 이러면 좋은데, 좋은 기억이 올라오면 지금 나쁜 걸 비교해서 야, 그때는 좋았는데 왜 이렇게 나쁘냐 이러고, 지금 좋은데도 나쁜 기억이 올라오면 옛날에 또 나빴던 대로 돌아갈지도 몰라 또 이렇게 되고, 이게 되게 웃긴 거야. 나쁜 일이 생기면 좋은 일이 생각나서 아, 그때도 이렇게 좋은 일로 하나님께서 도우셨어 이러면 평안할 테고, 좋은 일이 있으면 오, 하나님께서 역시 도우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계속 평안이 갈 텐데, 그게 이제 긍정적인 생각이겠지. 근데 원수가 두려워하는 마음을 확 집어넣으면 되게 좋은데도 이 좋은 게 오래 안 갈 거야 이렇게 되고, 나쁜 일이 되면 거봐 진짜 안 됐네 이렇게 되더라 이 말이야. 물론 다 맥없이 헬렐레거려서 좋다는 얘기는 아니야. 그러나 영의 생각과 기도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그걸 능히 이겨낼 수 있겠지. 이번 한 주간도 우리는 또 어떤 일들을 만날지 잘 모르고 어떤 선택해야 될지 잘 몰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한 마음으로 두려워하지 않고 믿는 마음, 그것이 말씀으로 시작된 마음, 제대로 길 찾아서 예수 앞에 도움을 요청했던 야이로처럼 그렇게 제 길 찾아고 제대로 된 목적으로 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도우시고 역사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께서 먼 데 있는 우리와 가까운 데 있는 사람들을 다 평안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부르셨으니까. 정말 그 평안이 우리 모두에게 있고 오늘 한 날 우리 안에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너희는 어떤 가정에 들어가든지 평안을 빌라 하셨기에 우리 가정에도 평안을 빌고 정말 말씀을 읽고 오늘 예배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평안을 비오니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있고 저희 안에 있게 하여 주셔서 먼 데 있는 자나 가까이 있는 자나 다 한 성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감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는 평안으로 도우시는 신령한 증거와 영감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때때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을 만나고 생각지 못했던 일들을 만나고 기대하지 못했던 것들이 튀어나올 때 두렵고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은 너무나도 정상적인 일이지만, 그때에 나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하나님 앞에 의뢰하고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평강으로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담대한 믿음의 역사들과 결과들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셨다 믿음으로 간증할 수 있는 우리 모두들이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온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평강의 평강으로 인도하사 정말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하셨사오니 그 생각과 그 생명이 우리 안에 충만하여 만나는 자들에게 전하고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평강과 주의 평안과 편안케 하시는 환경으로도 역사하시는 기쁨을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역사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하나님의 평안을 구하며 두렵지 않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